장애어르신을 위한 효사랑 한마음잔치가 이십팔 일 광주 북구 대한적십자사 광주 전남지사 체육관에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광주 북구가 주최하고 사단법인 광주장애인사랑복지회가 주관한 이날 효잔치는 지역 어르신과 장애어르신 등 사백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기념식에서는 임태순 어르신이 장수상을 받았으며 오홍점님이 효도상 표창을 받았습니다. 기아자동차 노동조합, 백석세무회계사, 동행재활요양병원, KT 사랑의 봉사단, SK텔레콤 월곡점 등의 후원금 전달식도 이어졌습니다. 한국연예예술인협회 광주전남협회의 다채로운 공연과 대한적십자사 솔잎봉사회의 식사대접으로 훈훈한 시간을 이어갔습니다. 문인 북구청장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실 줄 몰랐다며 우리 북구는 장애인복지위원회를 통한 맞춤형 복지로 편견 없는 행복한 세상을 사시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최흥규 이사장은 어르신들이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면 더 이상 바랄 게 없다고 말했습니다.